네, 지금까지 상표, 특허, 저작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쯤에서 우리 기업들이 자주 혼동하시는 사항 하나만 여쭤볼게요. 디자인 상표, 디자인 특허, 디자인 저작물 세 용어 모두 디자인이 들어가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비슷하게 들리지만 서로 완전히 다른 지식재산들입니다. 보호 대상, 존속기간, 등록 절차 등도 다 제각각이고요. 먼저 디자인 상표는 상표법으로 보호를 받는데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상품 서비스를 생산하거나 공급한 출처를 나타내는 상표 중에서도 특별히 시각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간 것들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 남색에다 특유의 서체를 대문자로 사용한 삼성의 디자인 상표는 이렇게 생겼고요. 또 사과 그림의 애플 로고처럼 문자 없이 도형 심볼로만 구성될 수도 있고, Mercedes-Benz처럼 새 꼭지 별 모양 그림과 문자가 합쳐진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표준 문자 상표는 철자만 일치하면 어떤 색상, 어떤 서체 쓰던 상관이 없는데 디자인 상표는 어떤가요?
디자인 상표는 등록된 상표 도안과 동일한 형태로만 보호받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의 사과 그림 로고에서 색깔을 바꾸거나 문자를 추가하거나 서체를 변경하게 되면 새로운 상표로 출원하셔야 돼요.
네, 디자인 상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감을 잡은 것 같아요. 그럼 디자인 특허는 어떤 것들을 보호하나요?
미국에서 디자인 특허를 받으려면 만족해야 하는 요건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물품을 대상으로 한 새롭고 독창적이고 장식적인 디자인에 대해 취득 가능합니다. 디자인 특허의 대표적인 예시로는 코카콜라 병, 자유여신상이 있고요. 보다 최근 예시로는 우버의 전자영수증 디자인 스크린이나 애플의 전자기기 화상 디자인도 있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애플이 삼성을 대상으로 치른 7년짜리 특허 전쟁의 발단이 되었던 디자인 특허 3건입니다. 디자인 특허는 제품의 겉모습만을 대상으로 하고 그 중에서도 장식적인 요소여야 하기 때문에 실용적인 기능은 커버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디자인 특허는 어떻게 취득하고 존속기간은 몇 년인가요?
디자인 특허권은 특허상표청에 출원서를 제출하고 심사 과정을 통과해야만 허여받는 권리입니다. 또 디자인에 대한 신규성을 상실하기 전에 일반적으로 외부에 공개된 지 1년 내에 서둘러 출원해야 합니다. 2015년 5월 13일 이후 출원된 디자인 특허의 존속기간은 등록일로부터 15년이고요. 그 이전에 출원된 디자인 특허는 등록일로부터 14년간 권리가 인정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디자인 저작물은 어떤 대상을 가리키나요?
저작물의 범주에 회화, 그래픽, 조각 저작물 등이 포함되는데요. 저작권법의 적용을 받으려면 최소한의 창작성 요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주전자 제품에 창의적인 그림이 삽입되는 경우, 의류 제품에 표현된 직물 디자인의 경우, 그리고 이용설명서나 마케팅 브로셔에 독창적인 사진이나 도안이 들어갈 경우에도 저작권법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저작권법은 표현을 보호하기 때문에 디자인 컨셉이나 아이디어에 대해서는 배타적인 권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또한 실용품에 표현된 디자인을 분리하여 판단할 수 없는 경우에도 저작권법이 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바지나 치마 모양에 대한 디자인은 아무리 독창적이라 할지라도 보호받지 못하는데요. 의상 자체가 실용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전자 전체의 모양에 대한 디자인도 주전자의 물 따르는 기능으로부터 디자인을 분리해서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디자인 저작물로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디자인 저작물에 대한 권리는 어떻게 취득하고 행사할 수 있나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저작권은 창작과 동시에 발생하는 권리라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기 위해 등록이 요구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내 그림을 도용했을 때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하려면 저작권청에 저작권을 등록한 상태여야 합니다.
그럼 존속기간도 알려주시겠어요?
저작권의 존속기간은 저작물의 창작 시점, 언제 발행 혹은 등록되었는지, 저작자 수, 고용인 저작물 보유 계약에 의해 창작된 업무상 저작물인지 여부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저작자가 한 명이고 업무상 저작물이 아닐 경우 저작자 사망일로부터 70년간 유지되는 권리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디자인 상표, 디자인 특허, 디자인 저작물 명쾌히 구분할 수 있을 것 같네요.